안녕하세요, 할머니. 할머니 생신 축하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하나, 둘, 셋.
사랑해요.
엄마 82의 생신을 축하드립니다. 사느라 바빠서 엄마한테 전화도 자주 못하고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맛있는 것도 사드리고 전화도 자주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엄마도 운동 열심히 하시고 건강하여서 오래오래 사시기를 기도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엄마 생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랜만에 가족들 모였는데 오늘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앞으로 더 건강한 모습 유지하시고 저도 앞으로 효도 더 많이 하는 딸이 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엄마.
할머니, 안녕하세요. 한솔이에요. 저는 베트남에서 회사 다니면서 건강히 잘 지내고 있어요. 일단 생일 많이 많이 축하드려요. 이번 2월 달에 설날 때 한국 들어갈 것 같은데 그때 할머니 한번 찾아뵙고 인사드릴게요. 항상 건강하시고 생일 축하드려요. 사랑해요.
엄마 생신 축하드려요. 항상 건강하게 늙지 않고 옆에 계실 것만 같았는데 저번에 보니 많이 늙으셨더라고요. 자식이 하나 키우기도 힘든데 엄마는 구남매를 낳으시고 없는 집에 시집와서 황소처럼 일만 하시고 자식들 굶기지 않겠다는 일념으로 열심히 사신 거 잘 알아요. 자식들 낳고도 산후조리 한번 제대로 못하시고 이 나이 먹으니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50대 중반이 되니 이제야 조금씩 철이 드는 것 같아요. 이 나이 먹도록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하고 정말 죄송해요.
겉으로 표현은 못해도 마음은 항상 사랑하는 거 잘 아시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엄마. 생신 축하드려요. 우리 식구들도 모두 모두 사랑해요.
엄마, 생신 축하드립니다.
할머니,
건강하고 오래오래 사세요.
행복하게
엄마 사랑합니다.
할머니 사랑해요.
세상에 둘도 없는 우리 엄마, 항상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우리 옆에 계셔주세요. 생신 정말 축하드리고 우리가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82번째 생신을 축하드려요. 어머님과 함께하는 이 순간들이 행복하고 따뜻하게 느껴져서 정말 좋습니다. 어머님의 밝은 미소를 볼 때 언제나 보기 좋고 마음이 편해요. 앞으로도 그렇게 항상 웃음 가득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엄마, 이렇게 엄마라고 볼 수 있게 저희 곁에 계셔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엄마. 엄마가 이제는 걱정, 근심 다 내려놓고 엄마 건강 신경 쓰시면서 마음 편하게 계셨으면 좋겠어요, 엄마.
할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오래오래 건강하셔서 저희 결혼식까지 와주세요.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맛있는 것도 많이 많이 사드릴게요.
다시 한번 생신 축하하며 저희 가정의 사랑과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사랑합니다.
엄마,
할머니,
생신 축하해요. 건강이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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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저희를 위해 흘리신 땀과 눈물 잊지 않겠습니다. 꽃보다 예쁜 우리 엄마,
할머니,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이병주입니다. 진수님의 생일 정말 정말 너무너무 축하합니다. 진수님, happy birthday to you.